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대한통일산악회 핵심 임원 등산 단합대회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100명까지 된다 하대요. 50명 한정해가지고 서울서는 20명이 안 왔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중앙회장 안병길 회장 참석하셨습니다. 대한통일산악회 자문위원장 김박술 자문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회장 최병식 회장 참석하셨습니다. 대성사 주지스님이고 우리 사명대사 중앙회장신 운봉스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노인회 구미시 회장 최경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협찬을 많이 해주신 김태학 구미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시간관계상 일괄 소개 좀 하겠습니다. 대구의 손점태, 부산의 강석전, 이용수 씨, 최경예 씨, 영덕의 김영국 씨, 경산의 방영호 사장님, 회장님, 포항의 공교대 회장님, 구미의 장성우 회장님, 양산의 임진호 회장님, 포항의 서일주 사무국장님, 부산의 김돈우 회장님, 부산의 김덕수 회장님, 은규민 가수님, 김규린 씨, 최전연 씨, 최수지 씨, 우리 무형문화재고 인간문화재 씨, 박소영 씨, 이순아 씨, 구미 양은계 씨, 김기란 포항 회장님, 황재 포항 회장님, 권하연 회장님, 한정욱 씨, 이종영 회장님, 강형규 씨, 김선아 회장님, 이옥순 회장님, 이상철, 배호기, 이호영, 김도우, 김덕수, 모성훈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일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소개하신 분 있습니까? 없죠? 소개하신 분?
이종회, 세종시 이종회.
아, 세종시 이종회 회장님 일어서 보시죠. 세종시 이종회 회장님. 아, 저 세종시에서 어제 왔습니다. 어제. 이종회 회장님 어제 이거 하룻밤 잔다고 포항에서 자고 왔습니다. 다시 한번 이종회 회장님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낭독해드리겠습니다. 공로패 대한통 대통산 20 0-15 경북지역회 자문위원장 김학술. 귀하는 본산악회 경북지역회 자문위원장을 역임하면서 본산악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공이 크므로 본산악회 회원의 마음을 담아 공로패를 드립니다. 2020년 11월 29일 대한통일산악회장 안병길. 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분 같이 기념 촬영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는 4,000명을 모여서 작년에는 문경에서 3,200명 왔습니다. 4,000명 모여서 이 행사를 하려는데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미뤄져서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이분들이 없으면은 이 행사 안 됩니다. 그래서 협찬하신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쳐주시면 교정협의회 중앙회장으로 계시는 진혜택 회장님이 50만 원 협찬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어서라게 누구?
우리 대구 교정청 협의회 차기 협의회장이시고 자문위원장이신 김학술 회장님 30만 원 협찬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미 계시고 서부직대 중앙회장이시고 우리 통일산악회 경상북도 회장이신 최병식 회장 저자에 있는 50만 원 협찬했습니다. 구미 새마을금고 김태학 이사장님이 50만 원을 협찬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중앙의 안병길 회장님이 양말, 부부 양말과 마스크를 100장씩 가져왔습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양산의 양진호 회장님께서 마스크 100장을 저기 뒤에 계시네. 자, 이래서 마스크 100장을 가져왔습니다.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들에게 고맙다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우리 조국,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우리 조국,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엔 우뚝 솟은 빌딩들, 농촌엔 기름진 농가밭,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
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전국 각지에서 핵심 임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자리가 정리되는 대로 해서 공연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 만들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 만들 수가 있어.
자,
이렇게 우리.